잠깐만요. 지금 FC가 있어. 100만원 패키지 이번에. 이거 일단은 여러분들 이거 무조건 사야 돼. 요게 제일 안전 패키지야, 여러분. 인정? 요거 왜냐면 안에서 그 30원 뜨기 때문에 이거 안전 패키지 무조건 사는 게 맞아. 에이전트는. 에이전트 다 사고 나머지 살게 줄뿐. 아, 그게 맞아. 그게 맞아. 아, 레바 사고 싶다 줄뿐. 잠깐만, 이거 할 텐데 이거. 왜냐면 FC 충전했다 이거 주인분 썼나요 혹시 주인분 이거? 다? 아, 아자 이거 써야지. 왜냐면 이거 받아야지 주인분. 이거 받아야 됩니다. 받아야지만 단계별로 올라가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FC 할인 쿠폰을 주거든 주인분. 이 또 피파 잘 모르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살짝 설명해드리면 30만원 이제 충전하면 요 안에 있는 FC 할인 쿠폰을 줘요. 요거를 할인해서 사면 됩니다, 주인분. 아, 이거 잘 모르시는 분은 있어. 요거 할인 쿠폰 줍니다, 주인분. 아, 그렇기 때문에 한 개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마일리지가 뜰 가능성이 높은데 혹시 모르잖아. 지금 갈게요. 이거는 BP 가자. 아, 마일리지. 아씨. 잠깐 마지막 제발. 이거 지금 뭐 할까요, 지금? 6에서 8가 아닌 115억에서 100억 할까요, 지금? 아니 뭐 대박 한번 떠볼까, 지금? 한번 이거 가볼까, 지금? 1번 대박까지 오케이. 제발. 나이스! 됐어! 주인분 이거 당첨, 이거 마일리지 뜬다 해도 이거 당첨돼, 주인분. 오케이 됐어. 마일리지 이거 더 훨씬 좋은 거야, 주인분. 됐어. FC 충전 30% 할인 쿠폰 개꿀. 자, 지금 개꿀입니다. 좋았어요. 이러면 30% 할인이면 거의 3만원 이득. 진짜. 오케이. 개꿀 개꿀. 이거 모르신 분은 있어. 모르신 분 있기 때문에 오늘 제가 진짜 금과 뽑아볼게요, 주인분 진짜. 자, 오늘 주인분 3에서 5강을 먼저. 여기서 은카가 좀 떠야 돼, 아까처럼. 아까 형님이 은카 떠서 가지고 좀 오케이, 주인분 좋아요. 하나. 스킵. 두 개. Not bad. 주인분 두 개. 두 개 not bad. 일단 열쇠 교환하고. 저 은카 팩이 좋아, 여러분들 진짜. 이게 왜냐면 아까 40억이랑 60억 떴던 팩이야, 여러분들. 어응, 호랑이 팩을 쭉 가면서. 뭔데 호랑이나 고양이 같으면 진짜. 우리 형님 20억 떠도 좋아요, 형님. 20억 떠도. 너 세지야. 아, 뭐야. 아, 요즘 5배? 아, 5배 정도 떠야 된다고 하더라고. 5배. 아니, 안. 여러분, 호랑이는 지나가는 단계, 여러분들. 아니, 뭐, 호랑이한테 여러분들 진짜 해. 저 지나가는 단계인데, 여러분들. 어? 은비야, 그 밑에 가메일 형님까지. 아까 형님 70만원 패키지 혹시 막, 오셨나요, 형님? 이 형님인가? 저 일단 24억에다가 110억?
2억. 이때 여기서 형님, 우리 형님 여기서 진짜 큰 거 와야 됩니다. 아까 금가를 못 먹었지만 형님이 진짜 금가 한번 제가 뽑아볼게요 형님. 진짜 한 달씩 가봐. 아! 아! 맞다. 금카 올가기. 금카! 금카! 형님 제발 한 잔만! 땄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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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케이 오케이 형님 됐어 됐어 됐어. 땄어 땄어 땄어. 오케이 오케이. 야, 금카 떴다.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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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분 있죠? 주분 계시죠? 오케이. 제가 한번 오늘 주맹 금카 뽑아올게요 주분. 일단 BP 15 가져가고, 자, 요거 4장 까면서 20억 20억 10억 10억 60억 FC 충전할 때 6억까지 가져가고, 이제 요거 에이전트 마스터상자는 어차피 기대 안해. 기대 안해. 자, 가자. 얍! 아, 어차피 이거, 뭐야, 106 두 개 주분. 이거 106 지금 주면 얼마인지 알아, 주분? 주분 이거 106 얼마인지 알아, 주분? 15억에다가 저거 에이전트 이게 왜 좋냐면 40억인가 50억일 거야 아마 지금. 맞죠 여러분들? 40억 50억 하기 때문에 진짜 드사이나 30억. 요게 중요한 거야. 요거 제가 왜 요걸 추천하냐면, 요건 소과금 현질 하신 분들은 진짜 개이득이에요. 요거. 잠깐만, 마카렐레! 마카렐레 얼마지? 오케이 40억. 제가 말했죠 40억. 그 밑에 40억. 오케이. 역시 에이전트 재료 80, 거의 85억 가져왔죠. 80, 83억. 이 짱이라니까 진짜. 무조건 이거야 현질 하신 분들. 이미 끝. 저거는 가격 보장 무조건 돼. 노세자, 아이, 아홉에, 저기 요거는 약간 넘어가는 단계. 아, 넘어가는 단계 10억. 레반이 어떤 레반 살려고 지금 혹시? 아, 아니 지금 이거는 좀, 아, 이제 여기다 이제 사시려고. 아, 내가 깜짝 놀랐네 지금. 금가 언제 까냐고? 아니 형님 제가 계속 봐주세요 형님. 뭐, 금가만 보고 나가려고 하는 거죠 형님. 아니 형님 여기 쓰세요 진짜. 자, 은초도 형님 빨리 저 여기 쓰세요. 자, 3억. 빨리 팽가 하세요 지금. 제발 터틸 레반을 위해 너 세자 체이크 하나만. 누구지? 누구세요? 아, 우리 자기야 안녕님 팽가 감사합니다. 아, 이거 진짜 이거는 여러분들 그냥 올까 해야 돼 이거. 이거 한 달씩 간다고 좋은 거 주지 않아 여러분들. 내가 봤을 때 이걸 계속 올까 깔아야 돼 여러분들. 그래야지만 35 있다. 제발요. 맞죠 여러분들? 10여 까비. 아, 벨루시 또 떴네. 아, 우리 또 감사합니다 아빠님.
아니 이게 왜 그러지? 아, 세리 아구에로가 아니라 잠깐 누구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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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진짜 여기로 왔다. 아니야, 지금 시작이야, 여러분들. 아니, 여기야, 여기. 오늘 여기서 비오일의 금카라! 아처리비 강화 재료. 일단 13억 104만 안 뜨면 돼. 우리는 요 라인만 가도 나 빼야 돼, 여러분들. 맞죠? 요 라인만 가면 진짜 한 번만 제발 금카를 야! 어? 아, 잠깐만, 내가 아까 106 라인만 가자 했잖아, 진짜. 아니 왜 그러세요, 진짜. 아니, 내 106 라인만 가자 했잖아, 이거 진짜. 오, 왔다, 왔다, 왔다. 이거 106이다. 어? 아닌데? 잠깐만, 누구세요? 어? <laughs> 106, 105, 104? 아니 왜 이렇게 한 단계씩 내려가지? 아니 왜 이렇게 한 단계씩 내려가지? 106, 105, 104. 그러면 갑자기 내장을 올까게 하면 집은 115가 뜨는 거 아니에요, 집은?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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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시 올라왔네, 106? 어? 설마 106, 105, 104? 아! 아니, 진짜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집은. 아, 집은 진짜 그게 아닙니다. 아니, 집은 진짜 잠깐만요. 아니, 지금까지 혹시 얼마 떴나요? 이렇게 뜨는 거 처음 본다. 354. 집은 벌써 이득이야, 지금. 100만원 중에서 지금 3.5배. 근데 제가 여기서 까서 일단 4배 만들어 드릴게요, 지금. 4배. 요거 BTB 노이엄의 강화 재료. 아. 어? 자, 패키지가 왜 그러지, 갑자기? 갑자기 왜 그러지? 와, 나 금가다! 질문! 아, 금! 아씨. 아, 이거 뭐야, 이게. <laughs> 아니, 지금 이거 금각이긴 한데. 아니, 난 진짜, 아, 나 금각이긴 한데, 이게, 볼넷은 누구세요? 팔리나? 잘 팔려, 잘 팔려, 잘 팔려. 잘 팔려, 잘 팔려. 그래도. 아야스 케미 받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때, 갑자기 여러분들, 은카 패고 들어가. 아니야, 올까이 아니야, 여러분들. 한 잔씩 가야 돼. 아까 한 잔씩까지 잘 떴어. 와, 나 제발 캡틴 누구야? 어?
나이스! 108! 어? 왜 이렇게 싸? 어? 왜 이렇게 싸지? 이게 주인분 상한가가 40억이야, 주인분. 맞죠? 오케이. 상한가 한번 갱신 치면 주인분 40억. 자, 약 40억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오해하면 안 됩니다. 약 40억이에요. 왔다. 나는 진짜 이거를 뽑으려고, 나는 지금 이거를 보여드리려고, 어? 그냥 까기 싫다 말아. 아니, 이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니, 주인분 진짜 아니에요. 주인분 진짜. 주인분 계속 오해하신다. 큰일 났다. 이거 주인분 진짜. 이거 맡기셨는데 이거 오해하신다. 큰일 났다. 아, 누워. 어? 주인분! 자, 잠깐만. 어? 아니, 왜 이렇게, 이거 왜 이런 것만 뜨냐, 진짜. 아니, 진짜 이거 아닌데, 주인분. 아니야, 우리는 주인분 여기서, 바로 여기서, 우리는 여기서. 아니, 키퍼만 떠. 이거 무슨 캡틴 누구야? 아니야, 잠깐만. 오, 40억. 그래도 걔가 강화 재료값 40억. 오케이. 107만 아니면 됐어. 그래도. 아이온이 혹시 지금까지 얼마인가요? 아이온이? 514. 와, 여러분 5배. 지금 벌써 5배 여러분들. 자, 우리는 요게 있습니다. 우리 계속 여기 얘기하는데 여러분들, 우리는 요게 있어 여러분들. 자, 게임 끝. 진짜. 주인분 게임 끝. 아, 박수. 주인분 지금 웃고 있을 거야 아마 주인분. 어? 아니 얘는 왜 이렇게 오버를 나? 어, 팔려 지금 상한가. 아, 지금 상한가 팔립니다. 그래도 이거 살려고 하는 거 지금 이거 아니죠? 이거죠 주인분. 700억. 요거 살려고 하는 거죠 주인분. 요거 주인분. 근데 그런 말이 있어요 지금. 주인분 그런 말 있어요. 아니 주인분 혹시 MC 레반 뜨면 쓰실 건가요? 가자. 나는 요 선수를 불렀습니다 주인분. 제가 바로 MC 8번이면 어? 어? 어, 지금 팔립니다 그래도. 아니 팔려요 그래도. 아니 그래도 팔리는 거 아닌가? 총 얼마나 떴나 혹시? 570억. 아, 그냥 평균 떴단데. 아, 열쇠 14개 남기고. 아, 아니 마일리지 안 썼구나. 200억! 60억. 오케이, 나이스! 됐어. 60억 지분.
제발 30억. 제발 30억 아니면 차라리 이거 차라리 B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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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B를 제발 제발 꼬리깍. 오케이, 30억. 그러면 질분 마일리지 10만 했는데 마일리지 90억 떴죠, 질분. 오케이. 이러면 질분 총 얼마죠? 90억 더하면? 그러면 660억? 오케이. 질분 660억 추가됩니다, 지금. 6배. Not bad.